이번 경기는 심판의 경기 운영이 좀 매끄럽지 않았고 오심도 좀 있는 편이어서 경기를 보시는 분들께 어떤 부분이 오심인지 왜 판정이 이렇게 됐는지 정도는 알려드려야 경기를 좀 이해하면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심판 판정과 관련된 부분에만 간단하게 해설을 넣어봤습니다. 재밌게 봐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볼아웃 상황이 맞고 부심이 볼아웃을 선언했는데 주심이 그걸 못 보고 오션초의 더블 패스를 선언한 상황입니다. 지금 양팀 선수들은 볼아웃이 된 상황을 정확하게 보고 플레이를 한 상태라서 주심의 판정에 약간 어리둥절하면서 조금은 어수선하게 경기가 재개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은 십일 번이 맞고 팔 번이 맞아서 두 선수 다 아웃인데 주심이 보지 못했지만 선심이 보고 경기를 중단시켜서 팔 번까지 아웃으로 처리하였습니다. 이 상황은 오션 차단수가 잘 잡았는데 왼발은 상대 외야 코트에 있고 오른발은 들려 있어서 아웃되는 상황입니다. 간혹 지금처럼 피하면서 머리에 맞으면 아웃이다 라고 아직까지 이야기하는 선수나 지도자들이 있는데 무릎 높이보다 위에서 머리 맞으면 헤드어택입니다. 피하면서 맞아서 아웃이다, 아웃이 아니다 이런 거는 없습니다. 무릎 높이가 기준이라는 것만 잘 기억합시다. 그리고 예외 사항들이 있으니까 피구왕 홍키 규칙 영상을 참고하세요. 성원은 내야수가 거의 패스를 해서 이렇게 외야수가 공격이라고 던진 공이 정확하게 상대에게 날아가지 않아서 이번 경기에서 포패스 파울을 좀 자주 했습니다. 내야에서 공격 찬스가 나면 공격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이 상황을 설명하자면 조금 앞으로 가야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성원초 십 번 한 발이 상대 코트에 있고 한 발은 들려서 아웃입니다. 근데 심판은 그걸 보지 못했죠. 그리고 일 번은 지금 맞아서 아웃된 게 맞고요. 근데 갑자기 일 번 맞고 나온 공을 잡은 십 번에게 부심이 오버라인을 선언합니다. 근데 방금 일 번 맞고 튕겨 나온 공을 잡을 때는 오버라인을 안 했거든요. 아마 그 전에 한 발 맞고 나가고 한 발이 들렸던 상황에 대한 파울을 조금 늦게 준 것 같은데 남은 시간이 얼마 없고 박빙의 상황에서 이런 오심은 조금 아쉽긴 하죠. 지금도 아웃되고 상대 코트를 밟았으니 데드 존 파울로 경기가 중단되고 성원볼이 되는 게 맞습니다. 지금은 그냥 성원 차단수가 잡아서 계속 진행되긴 했지만 원칙은 그렇습니다. 이거죠. 성원은 지금처럼 내야에서 적극적으로 공격을 해주면 더 좋은 팀이 될 겁니다. 지금은 영상에서는 바운드 되고 십 번이 맞고 삼 번이 맞은 걸로 보입니다. 최초 판정은 두 선수 다 아웃이었지만 주심이 조금 이상했는지 합의 판정을 했고 정면에서 본 선심이 바운드라고 이야기를 해서 아웃이 아닌 걸로 판정이 된 상황입니다.
지금 오 번 선수는 분명히 바운드 되고 맞았는데 아웃으로 판정을 했고, 이게 그 뒤에 오션초 팔 번이 조금 어수선하게 아웃되는데도 영향을 줍니다. 처음에 두 명 아웃이라는 실수가 없었으면 안 나올 문제인데, 어, 이 각도는 그리고 주심보다는 선심과 부심이 잘 봐줬어야 하는 위치거든요.
공격하면 패스 횟수가 다시 리셋 영으로. 그래서 심판이 제 쪽에 있는 사람 주고 있거든요. 패스했으면 그러면 이제 애들이나 선생님이 판단하는 거. 지금 손가락 하나 들었잖아요. 패스가 하나, 둘. 예, 예. 패스 세 번 이제 공격. 예.
지금은 성원 십 번이 마음이 급해서 재개 동작은 했지만 주심이 아직 신호를 안 했는데 패스를 해버려서 재개 동작 파울을 한 상황입니다.
네. 시간 끌기 하는 팀들이 많아서 이기고 있어요. 네. 네, 오 초 안에 다.
지금 오션초의 두 번째 공과 네 번째 공은 세고 빠르기는 했지만 정확하게 상대에게 가지 않아서 주심이 패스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포패스 파울을 선언했습니다.
아, 이게 어깨보다 위로는 무조건 다 패스예요. 네. 네.
코로나 시대임을 감안하면 두 학교 다 준수한 경기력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두 학교 다 수고 많으셨고 올해 전국대회에서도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피구왕 홍키였습니다.